현재 코인 시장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모든 코인들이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 임기 시작과 함께 관세 전쟁의 여파로 모든 코인들이 조정을 맞고 가격이 내려가던 중 트럼프 정부의 비축 자산 이슈와 함께 지지 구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횡보 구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으로 안내드릴 에이다코인 지금 자리에서 한 달 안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매수 자리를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는 어느 코인이 먼저 반등의 선두주자로 나아갈 수 있을지 분석과 함께 먼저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인들의 급등의 움직임 그리고 이슈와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영상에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길이가 십 분 정도로 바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기에 무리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에이다코인 요약한 자료와 제 개인적인 관점이 담긴 자료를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이 번호로 문자 우라고 보내주시면 전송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다 홀더 여러분들, 코인업 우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다코인 지금 계속 조정을 맞으면서 가격이 내려가던 중 추세 전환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습니다. 에이다코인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크게 한번 오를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 폭등할 것인지, 지금은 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는지 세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다코인 오후장에서 천원대를 바라보다가 살짝 내려와 주고 있는 모습이고, 다행히도 꾸준하게 칠백오십 원대 지지선과 천백팔십 원대 저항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맞춰놓고 이끌어가면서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다코인 트럼프의 관세전쟁 이슈로 계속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왔어도 작년 십이월 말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일월 중순부터 흐름이 끊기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물량을 전량 매도하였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다시 천백팔십 원 선을 돌파해줘야 거래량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첫 번째는 이 에이다가 천백팔십 원을 언제 돌파하냐가 될 수 있겠고요. 거래량은 쉽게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매도세와 그리고 매수세의 싸움이 터져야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십이월 달에 매수를 많이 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천백팔십 원대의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십이월 달부터 매수했던 홀더분들이 대부분 익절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에이다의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 우프로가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저 우프로가 이천이십오 년 코인 불장을 대비해서 여러가지 급등 코인을 준비를 좀 해두었습니다. 밈코인의 경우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시바이누코인으로 전설을 찍고 페페코인으로 뜨거운 등장이 있었죠. 이런 급등률 높은 밈코인들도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리고 이십오 년 불장을 맞이해서 트럼프 정부의 수혜를 받으면서 급상승할 코인들, 밈코인, 급등코인, 스테이블코인 매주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런 급등 코인들의 정보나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물려 계시는 코인들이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대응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 우프로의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현재 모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누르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저 우프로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이 번호로 문자 우라고 전송해 주시면 저 우프로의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어서 영상 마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의 관련 기사를 한번 보고 갈게요. 카르다노의 보데가 에이다와 비티씨를 연결하기 위해 선다이얼 프로토콜과 협력이라는 기사고요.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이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카르다노를 기반으로 구축된 네이티브 예측 시장인 보데가는 판도를 바꾸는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에이다와 비트코인을 연결하는 최초의 레이어 투 브릿지인 선다이얼 프로토콜이 이제 이 여정에 합류합니다. 이 협업은 새로운 문을 여는데 그치지 않고 활짝 열어줍니다. 거래자, 개발자 및 암호화폐 팬 모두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카르다노 네트워크에서 무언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관심 이상의 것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두 타이탄 사이의 다리, 보데가는 카르다노에서 매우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가 결과에 베팅하는 분산형 예측 시장을 제공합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 보데가는 더 큰 무대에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해시계 프로토콜은 레이어 투 기술을 통해 에이다와 비트코인을 연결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두 개의 거대한 생태계를 하나로 묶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암호화폐 세계는 종종 상호 운용성을 꿈꿉니다. 이 계약은 그 꿈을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만듭니다. 비트코인 보유자는 이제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더 많은 유동성, 더 많은 사용자, 더 많은 기회를 의미합니다. 해시계는 속도뿐만 아니라 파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토콜은 수수료를 줄이면서 transaction 처리량을 향상시킵니다. 카르다노의 개발자들은 이제 느린 레이어 원 브릿지를 기다리지 않고 비트코인 유동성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규모와 보안이 모두 필요한 디앱을 구축하는 데 큰 이점입니다. 이 파트너십이 보데가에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장이 확장되었습니다. 이제 베팅과 예측에는 cross-chain 이벤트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비티씨 가격 예측, 비트코인 반감기 베팅 또는 두 블록체인과 관련된 경제적 결과 예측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시너지 효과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보데가는 시장을 제공합니다. 해시계는 도로를 만듭니다. 이들은 함께 분산된 상호작용을 위한 고속도로를 형성합니다. 암호화폐 공간은 대담한 움직임으로 번창합니다. 이것은 카르다노의 미래를 재편합니다. 비트코인의 거대한 시가총액을 활용함으로써 카르다노는 일반적인 경계를 넘어 확장됩니다. 이는 결코 작은 위협이 아니며 디지털 바다를 건너는 도약입니다. 개발자들은 이제 더 확고한 기반 위에 서 있습니다. 그들은 유동성과 확장성이 모두 그들의 비전을 지원한다는 것을 알고 자신 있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더 원활한 거래, 더 빠른 예측 및 더 넓은 액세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승리입니다. 이 발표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눈은 이제 새로운 호기심으로 카르다노를 바라본다. 해시계 브리지는 코드 그 이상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진보를 의미합니다. 자, 지금 현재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카르다노의 보데가 에이다와 비티씨를 연결하기 위해 선다이얼 프로토콜과 협력을 시작했다라는 기사인데요. 자, 이 역시 앞으로 지금 이 에이다의 좋은 상승의 재료죠. 자, 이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반등이 나와줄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이 지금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서 저희가 정확하게 매수 자리를 준비를 하셔서 수익과 고수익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타점마저 제가 다 잡아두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과 고수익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이다에게 가장 크게 적용될 호재로는 선다이얼 프로토콜과의 협력을 맺었다는 이슈에 달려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에이다의 상승 모멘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로 아시기 전에 확실한 분석과 정보를 통해서 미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에이다코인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 천백팔십 원을 돌파할지, 상승 모멘텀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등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이쪽으로 문자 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대응 전략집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텔레그램 소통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구독자 칠천삼백칠십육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프로 정보방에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다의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저 우프로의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저 우프로의 분석이 들어간 이 지표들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세모, 빨간색 동그라미, 주황색 세모, 그리고 초록색 동그라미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는데요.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동그라미 세모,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보이는 X, 이 지표들의 사용 방법, 그리고 이 지표 여러분들께 안내를 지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저희 소통방 링크 받아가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추가적으로 저 우프로의 상승 지표들 받아가셔서 수익과 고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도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매주 두세 종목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자 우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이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저 우프로의 분석이 들어간 지표, 그리고 매주 두세 종목씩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가고 있는 저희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 항상 코인의 정답을 알려드리는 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